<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쿠입니다. 네, 지금 14.0으로 14.0 정식판으로 버전을 바꿨는데요. 저는 정식남입니다. 게임을, 특히 마크는 정식판 아니면 하지 않아요. 그래서 14.0 베타가 나왔을 때는 저는 아직 그때도 13.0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14.0 정식이 나왔으니까 14.0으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할 것은요, 리뷰를 해볼 것인데요. 이 맵은 비나? 이 맵은 비는 맵이네. 아니, 잠깐만요. 항상 낫으로 좀 바꾸고 와야겠다. 항상 낫. 됐다. 자, 이렇게 하고 또 14.0에서만 있는 추가가 나왔습니다. 지도. 그리고 지도랑, 이거는 원래 있었는 것 같은데. 지도 포션은 그대로 있는 것 같고, 지도에, 그 다음 여기가 좋죠. 철사도는 있었고, 중계기, 비교기, 발사기, 공급기, 깔때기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 칸에는 아이템 액자 넣고, 여기에는 여긴가? 세 번째인가? 여기 슬라임볼이 추가되어, 슬라임 블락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 중 한 개가 크리에이티브에서 자기 인벤토리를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임 블락은 클릭할 때 소리가 나고요. 있죠. 이 위로 가면 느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위에서 떨어져 볼까? 높은 데서 떨어지는 만큼 낙뎀은 안 받고 또 조금씩 점프가 되는데 갈수록 이게 점프하는 게 줄어들어요. 그렇죠? 이렇게 딱 되고요. 있었나? 마구마구죠? 원래 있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지도는 제가 이거 옛날에 딱 한 개 있었는데, 딱 여기서 지도 만들기 하면은 인벤토리에 보면은 지도가 생겼습니다. 지도를 보면은 네, 요렇게 여기 딱 물 있고, 여기 좀 더 큰, 여기가 큰 물, 여기가 물, 그리고 가운데 요거 나무.
네, 이렇게 있고요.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지도는. 그리고 중계기와 비교기. 이건 난 너무 오랜만에 만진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복잡해가지고. 그리고 이것 또한 발사기, 공격기. 이거 두 개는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깔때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딱 위에 하는데, 이걸로 클릭하면 이거 그냥 클릭되는데, 다른 분들 딱 하는 거 보니까 위에 깔때기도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해요? 그거는 shift를 누르고 딱 하면은 올라갑니다. 이거 뭐 다들 알 거예요. 그리고 상자 위에 상자 놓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다가 넣어도 이건 내려갑니다. 왜냐하면 아직 여기 이 칸이 다 안 찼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딱 넣어주고 이걸 위에 딱 이렇게 비는 거 이렇게 딱 하고 여기다가 버튼을 해도 되고 레버도 해도 되는데 저는 이거 위에 할게요. 이렇게 하면 깔때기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여기 칸은 다 차있죠. 왜냐하면은 이 위에서 깔때기 때문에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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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칸 끝났나? 끝났고. <coughs> 그리고 세 번째 칸 아이템 액자. 아이템 액자는 딱 이런 데 보면은 벽에다가 딱 걸 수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딱 하는데 뭐 아무 템이나 그냥 클릭하면 넣어줘요. 아이템 액자 안에 아이템 액자 넣을 수도 있고 뭐 요렇게 <clears throat> 넣을 수 있는데 이거를 뺀다. 그냥 클릭하면은 이게 돌아갑니다. 그냥 클릭하면 돌아가고 꾹 눌러야지 떼집니다. 한 번 더 꾹 누르면은 깨지고요. 이걸로 나중에 할 컨텐츠가 있어요. 그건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래, 염색 도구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요거 요 색들. 이건 여기 있는 색깔 아무거나 다 됩니다. 두 칸 남겨두고 이렇게 주황색까지 했다. 그리고 여기다가 물, 여기다가 가마솥 여기다가 많이 설치할게요. 요렇게.
요렇게. 아니, 이건 하나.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을 많이 넣어줍니다. <clears throat> 이런, 내가 캡처를 해볼게요. 일단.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요 염색을 바꿔줍니다. 그러면 색깔이 바뀌죠. 이렇게 하고, 그럼 또 여기서부터 다시 빨간색부터 다시 해볼게요. 좋아, 좋아. 이렇게 빨간색 하고, 아직도 넘었네. 갈색까지 했고, 그다음 노란색. 좋아. 요렇게. 자, 요렇게. 넌 아니구나. 자, 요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는 <clears throat> 다른 갑옷은 다 안 되고요. 가죽 갑옷만 세트 염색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검정색을. 근데 이거 딱 클릭할 때마다 색은 변하는데 이게 양이 줄어들어요. 한 세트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검정색이 바뀌었죠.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검정색이 됐습니다. 보이시나요? 간지, 간지. 이걸로 나중에 팀도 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원래 파란색 물에다가 하면은 이게 씻겨져요. 양이 줄어들죠. 이렇게 씻겨주고, 그 다음에 근데 안 씻고 바로 해도 색깔은 바뀌어요. 회색. 오, 요렇게 이런 느낌. 그리고 이거는 밝은 회색. 그렇죠. 좋죠, 좋죠. 흰색. 오, 흰색. 흰색 보소. 흰색은 한번 입어볼게요. 오, 이게 뼈가루로 만든 거예요. 하늘색. 오, 하늘색도 느낌이 있다. 주황색. 주황색도 좋고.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잠깐만요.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이제 할게요. 다시. 이거는 보라색인 것 같아요. 이거는 분홍색 같은 느낌. 갈색. 이렇게. 갈색 한번 입어봐야지. 갈색 뭐 그렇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은데. 노란색. 노란색도 간지, 간지. 때 묻은 것 같아. <laughs> 연두색. 근데, 아, 내가 이거 두 개를 두 번씩 해버렸구나. 이거는 조금 녹색 같은 느낌. 이건, 아, 청록. 아니, 청록색 아닌데, 이건. 무슨 색이라고 해야지. 그럼 여기서부터 물. 자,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없어졌어. 일단 이렇게 해주고, 옷을 빨간색. 신발은 내가 분홍색을 좋아해. 노란색. <laughs> 자, 됐다. 이 옷을 입고 있을게요. <clears throat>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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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피 간피 간지 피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아, 맞다. 몇 개 더 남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맞다, 맞다, 맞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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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마인카트가 아니고 이제 광물수레가 됐어요. 맞죠? 원래 이거 마인카트였는데. 상자 광물수레, 깔때기 광물수레, TNT 광물수레. 다른 거는 추가된 게 없을 거예요. 자, 그냥 설치 안 되네. 카트. 네. 네. 이 정도면 돼. 될 거야, 아마도. 광물수레, 상자, 깔때기, TNT. TNT 뭐? 일단 이거는 타는 거. 왜 사라졌지? 아, 내가 꼈나? 어? 아, 크리에이티브. <laughs> 크리에이티브.
서바이벌로 바꿔볼게요. <clears throat> 서바이벌로 바꿨고요. 근데 깜짝이야. 요거는 타는 거죠. 타기. 뭐 그냥 타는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요거는 상자가 열리나? 아, 상자 열기가 있네. 아, 그럼 상자 열리나 보다. 열기? 아, 10개. 어, TNT 뭐지? 기억이 잘 안 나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때까지 마쿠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마음껏 재밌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뿅.